미국 내에서 사기성 문자 메시지가 급증해 일상에서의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한 개인의 은행 계좌가 동결됐다는 허위 주장부터 온라인 주문이 배달되지 않았다며 메시지를 보내오는 등 다양한 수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기 문자 폭탄은 한 달에 백이십억 건이나 쏟아져 전년의 십억 건에 비해 열두 배나 폭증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십구 일 보도했습니다. 사기 문자가 이토록 급증한 건 미 규제 당국이 수년 동안 전화 사용자들 사이에서 가장 큰 불만 사항이었던 로보콜, 즉 사기 전화를 단속하기 시작한 다음부터입니다. 연방통신위원회는 지난해 통신사들에게 각 네트워크에서 걸려온 전화를 확인하도록 요구하면서 거의 이천 개의 통신사에서 스푸핑 통화를 감지하고 삭제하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했습니다. 이 법이 시행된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일 년간 사기 전화는 월 이십억 통에서 십억 통으로 약 절반이 감소한 것으로 공익연구그룹은 파악했습니다. 통신사들의 단속으로 전화를 이용한 사기 행각이 어려워지자 사기범들은 문자메시지를 이용한 사기 수법으로 돌린 것으로 해석됩니다. 많은 로보텍스트는 이벤트에 당첨됐다고 말하면서 수신자들을 미끼로 삼아 개인정보를 물어보는 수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이때 실제 은행이나 소매점 알림과 유사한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구별이 다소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본인이 응모하지 않은 이벤트 당첨이나 생각지 못했던 혜택의 내용이 온다면 당연히 의심해야 한다 입을 모아 말합니다. 최근 가장 흔한 사기 메시지로는 데빗카드를 검토 중이다. 연락처 정보를 확인하고 온라인 액세스가 잠겼으니 다시 액세스하려면 보내온 링크에서 정보를 확인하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수법으로는 곧 소포가 배달될 것이라는 문자와 함께 아마존 주문 정보를 확인하라며 링크를 보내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수신자가 링크를 클릭하고 재무 정보를 포기하도록 유인하기 위함인데 절대 링크를 클릭해선 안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사기 전화에 속아 삼백억 달러나 사취당했으며 사기 문자 폭탄으로 백억 달러를 편취당한 것으로 연방당국은 집계하고 있습니다. 사기 전화의 주 타겟은 노년층이었지만 사기 문자 폭탄은 대상을 가리지 않고 말 그대로 폭탄을 투하하는 것처럼 텍스트 메시지를 퍼붓고 있는 겁니다. 근래 들어서는 각 전화회사들이 스팸 텍스트 메시지를 많이 걸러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